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스파이더치입니다. 아, 올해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날 한터낚시터가 개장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화요일서부터 그 삼 회차 송어를 일 톤 방류하고, 어, 어제도 일 톤 방류하고, 아, 내일도 또 굉장히 많은 또 방류 예정인데, 개장날인 그 십일월 이일 날도 방류를 합니다. 그리고 오늘 그 방류를 한 일주일 전부터 해놨기 때문에 오늘 조황이 어떤지 한번 체크해보자 한번 이렇게 카메라를 좀 들고 나왔습니다. 한번 제가 이거 예전 같은 경우는 표층에서 거의 안 나왔는데, 한터낚시가 작년 같은 경우는, 근데 올해는 희한하게 표층에서 애들이 다 들고 있어요. 바닥은 거의 뭐 입질 못 받고 그냥 표층이나 뭐 한 일 미터권에서 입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이거 패트리치 가지고 송, 좀 전에도 이제 송충이도 써봤는데 송충이도 굉장히 잘 나와요. 그래서, 그래서 패트리치를 한번 이제 달아보겠습니다. 이게 한번 이걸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아, 아이고, 자, 됐습니다. 쭉 끌고 가는 건 없고 그냥 지그시 땡, 땡기면서 잡나게. 아, 오, 잘 좋아요. 야, <laughs> 아, 진짜 되게 쓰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패트리치입니다. 이거 패트리치. 입질이 쭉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쓱 물면서 따라와요, 이게. 예, 이거 한 하나, 둘, 셋 정도 있다. 오 초 이내로 이렇게 끌어주는 겁니다.
아, 저 바깥으로 많이 내렸네. 어이구, 왔어. 어이구, 잠깐만. 아, 아, 아이고. 아, 이거 엄청 좋네. 야야야야. 살짝 치워요. 보자. 아, 그럼 이제 나이가 이렇게 보여, 이렇게.
아, 저 사이드로 한번 던져볼게요. 어이, 아이, 그냥 살짝만 이렇게 물고 가야지. 고기는 뭐 종류가 다 퍼진 것 같아. 뭐 저쪽을 던져도 나오고, 이 우측을 던져도 나오고, 정면에 던져도 나오고, 아무 데나 다 던져도 나오네, 그냥. 아, 힘이 엄청 좋아요, 지금. 저쪽, 저, 왼, 오른쪽으로 한번 한번 던져볼게요, 저거. 어이, 뭐야, 이거. <laughs> 던져놨더니까 지가 무네. 참, 고기가 많긴 많나 보네. 아, 좀 세팅하려고 나, 나에 뿌렸는데 지가 물고 들어갔어. 빨리빨리 당길 필요가 없지. 라인, 이, 텐션만 유지할 필요 사, 어이, 아이, 야, 씨. 거의 뭐, 한두 번 캐스팅에 뭐, 이렇게, 어? 한 번씩 입질을 오네. 뭐야, 아이, 이렇게 엉켜버렸네. <laughs> 이렇게 꼭 입질이 안 해서 이렇게 엉켜버렸어, 지금. 봐줘야 된다고, 이거. 바람이 부니까 쏟아질, 쏟아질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
뭐야 이거? 던져놓으면 그냥 먹네 그냥. <laughs> 미치겠다 이거. 어? 야, 이거 뭐, 어, 정, 라인 정리 좀 하려고 했더니 지가 그냥 물고 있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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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 좀. 야, 사이즈가 <laughs> 엄청 커요 지금. 이거 한 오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야, 아싸. 어, 페트스 요, 요, 요 약간 골드 색깔입니다. 이거 body가. 던져놓으면 지가 알아서 그냥 먹어 그냥. <laughs> 아유, 살짝 재미로 나갔어. 어이구, 싸, 어이구, 씨. 전부 다 대박이네, 그냥 진짜. 야, 정말 잘 나옵니다. 야, 오늘 뭐 아주 그냥 대박이야, 대박. <laughs> 진짜 대박. 아이, 아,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한 번 던지면은 거의 입질 한 번씩 와요, 그냥. 툭. 근데 제가 챔질이 <laughs> 잘 안 돼가지고. 어, 이거, 아, 이거 봐. 아이고, 됐다. 아, 지금 여기 한터낚시터 저 수온이 지금 십육 도 나오더라고요. 일단 송어가 뭐, 대신 아주 힘들게 저 수온이지, 아주 그냥. 힘들이 없어. 아, 이거 한번 탁 치고 갔는데.
한 번만 더 끝내고, 여기 지금 이, 그 아래도 공사를 해냐고, 지금 제, 제 낚시 한 것들이 못 있어가지고, 한 마리만 더 잡고 끝낼게요. 아이고, 왔어요. 야, 잘 나오네, 아주 그냥. 네, 오늘 그냥 낚시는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더 이상 뭐 해나, 어휴, 해나 뭐, 마나 뭐 그냥 거의 지금 수준 이 정도니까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대단하다.
오시면 손맛들 많이 보실 거예요.
그 한 마리 잡으세요. 저 아주 술 한잔 먹게.
<laughs> 그래서
예, 아까 한 마리 좀 큰 거 하나 잡으셔봐요. 아, 이거, 어,
아유, 내, 내일 손님들 오시는데. <laughs>
빨리 아까, 아까 한 마리 잡으세요. 아, 이거 어디. 아, 정말 나, 나도 이게 처음 본다, 난 지금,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
처음 봐요?
예, 처음 봐요.
아유, 바늘이 끊어졌구나.
아, 사장님 대, 대단하시다.